너 지금 뭐 먹냐? 안녕하세요, 동자개입니다. 그리고 이 녀석은 콩이입니다. 보시다시피 고양이고 사 개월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. 제 후배인 크로비스가 키우는 고양이인데 하도 자랑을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보러 갔습니다. 고양이는 못참지. 보시다시피 아직 나이가 어려가지고 그런지 엄청나게 엄청나게 활발합니다. 보시면은 막 뛰고 막 쫓아다니고 막 저러다가 갑자기 제 다리에 발톱을 막 찍더라고요. 생각보다 아팠습니다. 집에 와서 확인해보니까 옷을 뚫고 막 상처가 나있고 그러더라고요. 고양이는 역시 작아도 맹수는 맹수인가 봅니다. 휴지심을 좋아한대요. 그래가지고 휴지심을 하나 던져줬더니 혼자 잘, 잘, 잘 놀더라고요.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지 혼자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또다시 휴지심을 가지고 놀다가 이번에는 구석으로 들어가 버렸네요. 한번 가보니까 뚫어져라 쳐다봅니다. 그리고 이제 들어간 장난감 꺼내겠다고 손 막 집어넣고 막 애를 쓰는 모습입니다. 저기 앉아있길래 장난감을 흔들어봤는데 눈을 떼지를 못하네요. 순식간에 뛰쳐나왔습니다. 어디 가니? 오, 막 역동적으로 뛰고 난리가 났죠. 단 한시도 눈을 떼지 못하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신기한 게 물그릇이 없는 게 아닌데 멀쩡한 물그릇 내비두고 어항물을 자꾸 먹더라고요. 쟤네 입장에서는 뭐 생선 육수 같은 건가? 맛이 다른가? 아무튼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어항물을 계속 먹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다행히도 물고기를 잡아먹진 않는다고 하네요. 열심히 먹더니 어, 이제 다 먹었나봐요. 저를 한번 쳐다보더니 내려왔습니다. 딱 처음 갔을 때는 저를 보고 되게 겁을 먹더니 제가 간식 하나 주니까 아주 그냥 몸 비비고 난리가 나더라고요. 자본주의가 나온 고양이가 되었습니다. 간식 한번 주고 나니까 그 뒤로는 뭐 제 위로 올라오기도 하고 쓰다듬기도 하고, 근데 쓰다듬다가 기분 안 좋으면은 막 할퀴고 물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쓰다듬기가 살짝 무서웠습니다.
그리고 자꾸 장난감 가지고 놀다가 제 다리에 발톱을, 아! 저거 별로 안 아플 것 같은데 진짜 의외로 아픕니다. 옷을 막 뚫더라고요. 뭐 한바탕 놀아제끼더니 뻗었습니다. 너 뭐하냐? 자냐? 이제 쓰다듬어도 가만히 있네요. 졸린가봐요. 열심히 쓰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또 고양이를 봤으면 발바닥 젤리를 안 만져볼 수가 없겠죠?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. 말랑말랑해요 되게. 오, 느낌 겁나 좋아. 개 좋아 리얼. 오, 너무 좋아. 젤리가 가운데 젤리는 핑크색이랑 검은색이랑 섞여 있더라고요. 이것도 뭔가 좀 신기했습니다. 털이 되게 부드러웠습니다. 만지는 맛이 있더라고요. 어, 정말 녹는 느낌이었습니다. 이래서 고양이 키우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작아도 되게 따뜻해서 뭔가 손난로를 하나 얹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. 아까 놀아줘가지고 지쳤는지 이제는 그냥 상 위에 올라가서 가만히 있네요. 이렇게 보니까 나름 잘생긴 것 같습니다. 까만색 바탕에 하얀색 턱시도 같은 무늬도 있고 발도 하얘서 약간 포인트가 되어주네요. 역시 보는 맛이 있었습니다. 되게 귀여워요. 졸린지 슬슬 졸기 시작하더라고요. 꾸벅꾸벅 눈이 점점 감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어느덧 집에 갈 시간이 됐기도 했고 이 녀석도 잠에 들었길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저도 이제 집으로 떠났습니다. 콩아, 다음에 볼 수 있으면 보자. 빠이빠이.